지수의 확장 마무리를 해보자. 지수. <clears throat> 내용 설명은 오늘 할 거는 진짜 뭐가 없어. 이제 정의, 지수 쪽에서 새로운 정의들을 하나 배우는데, 자, 이제부터는 0이 아닌 모든 실수의 0제곱이라고 하는 걸 배워. 그러니까 지수에 0이 들어가도 돼 이제. 그러니까 저기 지수 부분에 이제 니네가 배운 실수 있잖아.
네.
뭐 루트가 들어가도 되고 분수 형태가 들어가도 상관없어. i만 아니면 돼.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실수까지 확장을 하는데, 지수의 확장이라고 하는 거는 니네가 지금까지 지수 법칙은 지수 위에 다 자연수만 아주 계산하기 편한 것들 있잖아.
네.
그런 것만 있었어. 그게 아니라 이제 유리수, 그다음에 실수까지 범위를 확장시킨다. 다행히 복소수까지는 안 들어가. 그거 하는 데 있어서, 계산하고 뭐 하는 데 있어서 0제곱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건 정의야. 그냥 받아들여야 돼. 0이 아닌 모든 실수 A의 0제곱은 그냥 1이야.
1.
무조건 1이야. 그냥 A가 뭐가 됐든지 간에 0제곱 하면 1이다. 그 다음에 거기에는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의 n제곱분의 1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저거 말고 원래는 이게 정의야. A의 마이너스 1제곱.
A분의 1.
역함수.
오.
그래서 숫자에서 마이너스 1제곱은 역수라고 외워야 돼. 뭐 역수라고 공부해야 돼. 외운다기보다는. 왜냐면 A라고 하는 게 꼭 정수 모양으로 안 나올 수도 있잖아.
네.
루트나 분수나 뭐 나올 수 있잖아. 마이너스 1제곱은 어떤 수에 0이 아닌 실수에 마이너스 1제곱이다. 그냥 역수다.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A의 마이너스 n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이걸 바꿔서 지수법칙 때문에 마이너스 1제곱에 n제곱 이기 때문에 a분의 1의 n제곱 해서 a n제곱분의 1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어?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3의 마이너스 10제곱이다 라고 하면 바꿔서 쓸 수 있는 게, 물론 이대로 냅둬도 되지만 바꿔 쓴다면 10제곱분의 1 바로 가면 이렇게.
3, 10분의 1.
이게 바로 가는 게 헷갈린다면 요 과정을 꼭 거쳐서 생각이라는 걸 하면 돼. 알겠지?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쌤이 저번에 거듭제곱근 성질하면서 문제 풀 때 쌤은 루트를 어떻게 한다고?
없습니다.
없애고 푼다라고 했는데, 그때 사용되는 정의가 뭐냐면 m 루트 a n제곱 뭐 이런 게 있어.
네.
여기에도 뭐 이게 있고 여기도 있어. 이제 루트를 없애는 방법이 a의 얘분의 얘제곱 n분의 n 이렇게.
음.
그럼 루트 빼고 지수로만 쓴 거야. 정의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얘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5고 얘 4제곱이야. 얘는 2의 5분의
2, 5,
4.
4제곱인 거야. 지수가 5분의 4인 거지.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는 이거를 루트가 문제 풀 때 필요할 수도 있잖아 혹시.
여기로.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 자유자재로.
네.
응?
네.
응. 그래서 니네 그냥 기본적으로 루트 3 이런 거 있잖아.
네.
정학생 때 했던 그냥 루트 3 이런 거. 여기가 위에 뭐가 생략돼 있는 거?
2요.
2,
2. 그럼 여기는 1 생략돼 있잖아.
1.
루트 떼고 보면
분의 1승.
우와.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지수로 쓰면.
네.
그러면 루트가 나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이런 지수 표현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잖아.
네.
그리고 니네가 알고 있던 그냥 지수 법칙 있지.
네.
아,
그대로 쓰면 돼. 다 쓰면 돼 그냥.
오케이.
실수 범위까지 확장이 된다. 증명이 궁금한 사람은 실수 범위에서 된다라는 거는 증명을 현실적으로는 니네가 못해. 유리수까지는 할 수 있는데 궁금한 사람은 <clears throat> 나한테 물어봐도 되고 19페이지에서 나와 있는 거 한번 증명하는 방법 중에 있는데 뭐 궁금한 사람은
모르겠네요.
실제로 지수법칙 증명하는 거 아마 쌤 기억에 쌤이 그 대학생 때 배울 때 이게 연습 문제에 지수법칙 증명하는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해.
연습 문제.
대학교도 연습 문제가 있어요.
연습 문제 느낌에 뒤쪽에 문제 있는데 해석학이라는 과목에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아,
선생님.
응.
근데 2의 5분의 4제곱이 뭐예요?
너가 계산기 두드려봐.
10분의 8이에요.
응? 2의 5분의 4제곱이 뭐냐고?
네.
그냥 이거 자체가 하나의 숫자인 거야.
아.
조회산.
혼자 계산해줘.
막 1.000 나오나?
아, 그냥 계산을 해서 좋은 게 아니구나.
이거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라 했잖아.
네. 아, 아.
5제곱.
루트가 따지고 보면 살아있는 거잖아.
네.
얘는 무리수지.
어,
음.
무리수야.
그러네.
그냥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냥 기호로 이렇게 쓰겠다라는 거지. 특정한 값 나도 모르지. 이거 무리수인데 끝이 없는. 그래서 내용은 그냥 이게 단데 이게 다 문제야. 필수예제 5번. 5분의 1번 보면
어,
어,
얘는 숫자만 있으니까 그나마 편한 케이스야. 문자 없잖아. 그리고 보통 이런 경우는 소인수분해 해줘. 소인수분해. 그냥 계산할 때 4는 2의
2제곱
제곱, 이거의 3분의 2제곱 나누기 24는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
2에
8 곱하기 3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 굳이 이렇게 바로 안 해도 상관은 없어. 이거 하면 돼. 뭔지 알겠지?
네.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
2에 2 곱하기 3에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되는 거, 나누기.
빼기.
나누기는 니네 분명히 이거 괄호를 안 하거나 그냥 나누기는 지수끼리 뺀다. 그러면 이 괄호 제대로 안 쳐놓으면 나누기 그냥 얘까지만 하고 말아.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네.
따지고 보면 나누기하고 이거 통째로잖아.
네,
그지?
네.
헷갈릴 것 같으면 곱하기 역수로 바꿔. 나누기 원래 곱하기로 바꿔서 풀었잖아. 그 얘기는 얘 자체가 분모로 간다는 얘기지.
네,
분모로 보내면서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 갈 거니까 얘를 분모로 보내면서 이거 분배 지수법칙
1, 3분의 1.
2의 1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1제곱이지.
3분의 1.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1 되는 거고.
네.
이거 곱해야 돼. 지수끼리 곱하는 거. 분해.
2의 3분의 4제곱.
이거는 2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얘
3분의
2의 3분의 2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4제곱.
네.
위에 거 먼저 좀 정리를 해줄까?
2 곱하기 3의 3분의 4제곱.
밑이 같은 것끼리만 지수 법칙이 적용이 되지.
네.
2, 2 곱하는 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고?
더한다.
더한다. 그러면 2의 3분의 3이니까 약분해서 그냥 2 곱하기 3의 3분의 4제곱.
2.
자, 곱하기끼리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약분 가능하고 3의 3분의 1제곱 분의 3의 3분의 4제곱이야.
네.
이거 분수는 따지고 보면 의미가 나누기지?
네.
밑이 3, 3 똑같잖아.
네.
계산 가능하지?
네.
음,
지수끼리 빼준다.
빼요.
따라서
3.
네.
그냥 3, 3의 1제곱 나올 거니까.
2와 3분의 1승 아니라 4승.
어디? 잘못했어?
네, 3분의 1승은
아, 이거 3분의 4.
어, 몰랐다.
나
습관적으로 나도 내가 써놓고 낚였어.
2네 그러면.
여기가 2, 여기가 2니까 하나 살아남네.
어, 지우죠.
6이요.
웬일이야.
하나.
2, 6.
그래서 6.
어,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응? 필수 예제도 풀었어?
필수 예제를 풀어?
구라치지 마.
다 안 보고 푸는데 다.
왜?
대단하네.
이걸 어떻게 답의 6을 참.
응?
네? 이거 필수 예제를 푼다길래.
한 문제 풀었는데 힘들어?
여기도 곱슬 났다 이거.
난 지수 법칙이 더 쉽던데 거듭제곱근보다. 125분의 20, 125랑 27을 소인수분해
5의 세제곱 5, 3.
15.
5의 세제곱분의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처음에 풀 때는 천천히 써. 근데 이거 미리 이거 거듭제곱이 거듭제곱이잖아.
네.
곱해요.
곱할 수 있지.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네.
왼쪽 거 정리하면 일단 이 정도 곱하기 얘는 5분의 3의 세제곱에
네. 3의 세제곱 2분의 1.
그 다음에 분배.
네. 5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 지금 이게 더 편하겠는데?
어,
여기 마이너스 떼면은 뭐라고?
역 바뀐다.
역수.
역수.
역수. 그럼 이거 바꿔서 쓰면 3의 세제곱분의 5의 세제곱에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제곱으로 바꿔 쓸 수 있겠지?
2분의 1로 묶고 약분하면
분배해도 되고 약분해도 되고.
5의 제곱이 2분의 1 5네.
묶는 거는 애들이 생각보다 처음에 생각을 잘 못하니까 이번에는 분배하는 걸로.
5의
그럼 이거는 3의 2분의 3제곱 분의 5의 2분의 3제곱 곱하기
2분의 3.
5의 2분의 1.
분의 3의 2분의 3제곱.
3의 2분의 3.
얘는 똑같으니까 그냥 없어지고 얘는
없어져요.
빼면
빼요.
마찬가지로 지수끼리 빼면 되겠지. 나누기를 뜻하고 있으니까. 그럼 그냥 5의 2분의 2제곱 될 거니까 5의 1제곱이니까 그냥 답은
5의 1.
5다.
5.
5.
대박. 저렇게 푸는 거야.
아, 다리 아파.
아무도 안 때렸어.
진짜?
뭐 했다고?
진짜 운동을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근육통처럼 뭔가 지금 다리 뒤쪽하고 겨드랑이 쪽하고 아파요.
저려?
겨드랑이 왜요?
몰라, 아파.
그 허리 아파서.
그래서 앵간히 누워있어야지.
예? 요즘 저 진짜 잠 못 자요.
허리 안 좋으면 다리 저리잖아.
그래?
어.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도 싫어.
그 다음에 지수에 이렇게 루트가 있어도 상관없어.
루트 쫄지 네.
이제 쫄지 말고 그냥 하면 되는데,
언제 쫄았죠?
완전
일단 이거 가로부터
5에 4
5에 2
2.
제곱 나누기
2에 제곱
12
12 루트 10이지?
2루트 3.
2루트 3
2 루트 3
네. 아, 뭐야.
곱하기 4는 2에
2루트 3이요.
제곱이니까 제곱의 루트 3이니까 2 루트 3.
2루트 3.
헷갈릴 것 같으면 나누기 마찬가지로 그냥 역수에서 밑으로 내려보내면 돼.
역수.
어?
그럼 이거 분의 5의 제곱 곱하기 2의 2루트 3제곱이잖아.
네.
네.
똑같으니까 약분이 되네.
네.
답은 25.
예. 25다. 다 풀었다.
나도.
너무 너무다. 뒤엔 안 풀었지만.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야, 근데?
밑에 대한
필수예제 6번.
이건 좀 괜찮지.
이거? 앞에서도 이런 문제 있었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앞에서 풀었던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에서도 분명히 루트 안에 루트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몇 문제가 있었는데, 사실 그 문제도 쌤은 이 방법으로 풀거든.
있었어.
그냥 루트를 없애. 그러냐면 안에서부터 천천히. 뭐였지?
2의 제곱
2의 제곱
4는 일단 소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거는 소인수분해해서 써줘. 그러면 3루트 2의 제곱되고 8은
2의 세제곱이
2의 세제곱
안에 있는 루트부터 차근차근 없애보자. 그럼 얘는 2의 이거 분의 이거, 얘는 2의,
4분 2 곱하기 2의 3분의 2 4분의 3
4분의 3.
그럼 밑부분이 2, 2, 2 똑같지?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1 생략돼 있는 거잖아.
네.
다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어떻게 해줘?
더해요.
더해줘.
2의 2분의 1
3분의 7.
그럼 2에
아니네. 4구나.
12분의
왜야? 아, 다 더해도 되나?
두 개 먼저 더해. 그러면 12분의 8 더하기 9니까 12분의 17?
17이요. 네.
12분의 17에다가 1 더하면 응?
24. 네?
12분의 29.
12분의 29?
네.
니네는 암산 안 해도 돼.
예.
통분해서 계산해 그냥.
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직 바깥에 루트가 있잖아.
네. 2 2분의 1로 곱하죠.
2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얘는 2에 이거 분의 이거잖아.
네.
당황하지 말고 2분의 12분의 29니까 2는 1분의 2, 24분의 29.
1. 24분의 29.
어,
근데 얘가 2의 k제곱이랑 똑같아야 된대.
K는 저거.
k는 이렇게 찾으면 돼.
24분의 29.
오,
천천히 루트 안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루트를 벗겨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하나하나. 옆에 것도 마찬가지야.
자동 분간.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예. 요 제일 안에 있는 것부터 루트를 하나하나
8분의 1 제곱. 아, 저긴 4분의 1.
천천히. 헷갈리거든. 처음에 할 때는 자기가 어디까지 했는지 몰라.
2분의 1이요.
여기 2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a의 2분의 1제곱 되겠지.
네.
네.
근데 앞에 거랑 살짝 조금
8분의 1.
얘는 앞에 거 만약에 거듭제곱근 성질을 이용을 한다면 루트 루트니까 여기 있는 것끼리 어떻게 하면 돼?
앞에 거 5페.
하나로 합쳐주면서 곱하면 되겠지.
2, 8.
여기 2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일단 얘.
8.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3 더. 그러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되니까 2분의 3 곱하기 얘는 a의 8분의 1제곱 되겠지.
네. 8분의 1.
여기 1 있는 거니까 루트 없으면.
네.
그 다음에 요거 안에 있는 요거 루트 또 없애자.
4분의 3.
여기가 2 생략되어 있으니까 2분의 2분의 3 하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a 4분의 3 되겠지.
4분의 3.
어,
4분의 7. 8분의 7.
그럼 얘는 a 4분의 7.
4분의 7. 네.
네.
그럼 얘는 또 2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루트 또 없애면은 a
8분의 7.
8분의 7.
8분의 7 제곱 곱하기 a 8분의 1 제곱. 그럼 얘는 그냥
1.
1, A.
a 1제곱이니까 a지.
네.
네.
그게 ak 제곱이랑 똑같대.
1.
우왕.
오.
근데 여기서 쌤이 그냥 이거 앞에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곱해서 이렇게 썼는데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a의 4분의 1제곱 한 다음에 또 해도 돼.
네.
네.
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에 필수 이제 7번. 좀 힘들어?
네?
힘들어?
아니요? 아니, 안 돼가지고.
필수 이제 7번은 AB를 이용해서 뭔가를 나타내래. 1번은 6의 11제곱. 사실 이런 문자로 나타내는 거 니네 문자 처음 배울 때 중1 때 막 이런 문제 원래 있었거든. 그거의 상위 버전이라고. 많이 상위 버전. 근데 뭐 어려운 건 아니야. 2의 6제곱을 A로 바꿔 쓸 거고 3의 5제곱을 B라고 바꿔 쓸 거니까 여기서 2의 6제곱과 3의 5제곱이라는 모양을
네. 네.
어, A,
만들어주면 돼.
네.
B.
억지로 만들면 돼.
일단은 6 같은 경우에 이미 2 곱하기 3이잖아.
네.
네.
2 곱하기 3의 11제곱이니까 얘는 2의 11제곱 곱하기 3의 11제곱이랑 똑같지?
3에 11.
네.
네.
근데 우리는 2, 3은 여기 보이는데 6 만들고 싶고 5 만들고 싶잖아.
네.
네.
그럼 그냥 2의 6제곱을 써. 대신에 2의 6제곱에 몇 제곱을 해야 11이 나올까?
분의 11. 6분의 11.
6분의 11제곱이지. 곱해서 나와야 되니까.
네.
지수끼리. 그 다음에 3의 5제곱에 5분의 11제곱 해주면 이거랑 같아지겠지.
5분의 11.
네.
억지로 만들어주는 거야. 얘 대신에 A를 쓰고 얘 대신에 B를 쓰겠다. 따라서 A의 6분의 11제곱, B의 5분의 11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 가운데 곱하기 기호는 그냥 생략해도 되겠지. 2번은 그냥 패스. 똑같은 거.
패스.
필수예제 8번. 단 A랑 B는 양수. 자, 이거 나누기니까 그냥 분수로 써도 상관 없지.
곱셈 공식. 언제요?
이렇게? 근데 이걸 보고 니네가 뭐가 보여야 돼 이제. 요거 보고.
네. 어,
자, 딱 요거 보고.
그거 세제곱 빼기 세제곱, 아, 더하기 세제곱. 그러니까 그 기다란 거 한 놈 오면 되는 거 아닌가?
모양을 살짝 바꿔서 써보면 이거 원래 1제곱이잖아.
네.
네.
A의 3분의 1제곱의 세제곱 더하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이라고 써도
돼요.
바꿔 써도 되겠지.
네.
네.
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네. 인수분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어떻게 하더라?
A 플러스 B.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인수분해.
X 플러스 Y.
X 플러스 y
X.
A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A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XY.
여기 마이너스.
xy 플러스 y 제곱.
됐는데?
그대로 적용. X 역할이 얘, Y 역할이 얘.
그,
그러면 밑에는 일단은 그대로 있고,
A의 3분의 2.
A 3분의 1제곱 더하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곱하기 A
X 더하기 Y. 그다음에 이거 제곱, 앞에 거 제곱 A 3분의 2제곱 되겠지.
A 3분의 2.
3분의 1제곱의 제곱이니까
아, 네.
A 3분의 2제곱 빼기 두 개 어떻게 한 거?
곱한
곱한 거.
곱한 거. 위치 다르니까 계산 안 돼. 그냥 써줘.
어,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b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은 b의 마이너스 3분의 2.
2 3분의 2. 네.
그러면 이게 날아가.
날라가요.
네.
똑같으니까 통째로 날아가서 따라서 답은 더 이상 정리가 되지 않는다.
이거다.
우와.
다음 필수예제 8번.
음,
네, 2번. 합차.
합차.
이게 송현이 거 영상에서 답을 잘못 적은 것 같던데. 그지? 봤지? 얼핏 봤는데 성현이 거에서 내가 마지막에 답을 이상하게 적어놨던데. 자, 합차! 모양 똑같고 앞에 똑같고 뒤에 똑같고 가운데 더하기 빼기잖아.
네.
제곱 빼기 제곱. 앞에 거 먼저. 그러면 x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x 2분의 1 제곱 빼기지?
2분의 1,
제곱 빼기 제곱 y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
2분의
마찬가지로 또 모양 똑같은데 빼기 더하기 부호만 다르니까 합쳐.
네.
그럼 얘는 x 2분의 1제곱의 제곱이니까
1.
1제곱 되지.
네.
2분의 1 곱하기 2 돼서 지수끼리 곱하면 그래서 x 마이너스 y에 얘는 마이너스 1제곱이지.
Y
네.
이대로 써도 되고 마이너스 1제곱은 역수.
Y분의 1.
응.
X분의 1.
응? 그래서 뭐라고?
응.
응. 성현이 거에 내가 이거 마이너스 1제곱 안 썼더라고. 여기까지 질문.
어, 아.